기운이 정말 좋으세요.
어, 선우 형님. 안녕하세요, 패션유튜브 현입니다. 저는 매번 시즌이 시작될 때마다 다양한 브랜드들의 신상품들을 체크하고 돌아다니면서 시장조사도 하면서 나름의 시즌 분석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하는데, 뭔가 이번 시즌 계속 눈에 띄고 여러 군데에서 보였던 게 바로 체크셔츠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체크셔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보고 추천까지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흔히 공대생 셔츠라고 부르는 체크셔츠를 입었을 때 좋은 점은 뭐냐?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밋밋한 셔츠보다는 체크 패턴으로 가볍게 걸쳐줘도 포인트가 된다는 점이고,
이너로서 포인트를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내추럴하고 담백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펑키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코디 방향성에 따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다른 것보다 좋은 점이 친해지고 싶은 친구들이 있잖아. 셔츠 벗어가지고 나랑 오목 한판. 자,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는 체크 셔츠를 입을 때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좀 알려드리자면, 아무래도 체크 셔츠가 찐밥 셔츠다 이런 이미지가 아직은 좀 강하기 때문에 특히 저처럼 찐밥 같은 사람은 연출 잘못하면 <laughs> 이렇게 너드미가 아니라 찐 너드, 약간 도쟁이 느낌도 있네. 기운이 정말. 헤어라든지 코디 연출을 신경을 좀 써줘라 까지 설명드리고, 제가 가져온 체크셔츠 몇 가지 툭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곤니치와 봉주르의 너드 체크 셔츠입니다. 진짜 말 그대로 너드미 넘치는 선염 체크 원단을 사용해준 셔츠인데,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리자면 실루엣을 약간 오버하게 만들어서 일본에서 볼 수 있는 빈티지한 캐주얼 룩이라고 해야 되나? 시티 보이 감성도 느껴볼 수 있는 실루엣의 셔츠인데, 그래서 그런지 카고 팬츠랑 툭 걸쳐줬을 때 일본의 향기가 솔솔 나는 캐주얼 코디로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사이즈 선택을 잘못해서 한 사이즈 작게 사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 사이즈를 잘 구매하시면 좀 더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메리트가 있는 점은 가격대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스파 브랜드와 비슷한 가격대로 접근성이 좋다라는 건데, 그래서 그런 걸까요? 원단감이라든지 만져봤을 때 고급지다라는 느낌을 크게 받진 못했고 봉제라든지 퀄리티가 막 그렇게 훌륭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의 패턴들 자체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패턴이 마음에 드신다면 퀄리티 감안하시고 가성비로 구매하기 좋아 보인다 정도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셔츠는 아워스코프의 Aiden String 셔츠입니다. 팝스타, 락스타가 생각나는 셔츠인데 이 제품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이 그린 체크 원단의 소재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아까 셔츠처럼 판판한 면 원단 느낌이 아니라 약간은 자글자글하게 떨어지는 내추럴한 맛을 품고 있는 원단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엘보 라인에 핀턱 착착 주름을 잡아놓은 디테일 때문에 이 원단의 내추럴한 매력을 조금 더 살렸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앞판에는 포켓이 two 포켓으로 들어가 있고 하단에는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스트링을 조여가지고 넣입을 한 것처럼 연출을 해줄 수도 있고, 그니까 다양한 코디 연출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잠궈서 연출을 해줘도 좋지만
단추를 풀러서 매치해줘도 좋고, 아니면 룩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우터와 함께 이너로 포인트를 주기도 아주 좋은 셔츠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가격대가 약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인데 가격이 약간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만한 퀄리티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셔츠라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요쯤에서 단점 하나 찝어보자면 이렇게 잠궈서 매치했을 때 살짝 뜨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좀 아쉬웠고 사이즈가 일 사이즈, 이 사이즈인데 체감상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거든요. 덩치가 크신 분들은 스타일링이 한정적일 수도 있다. 이 정도까지가 좀 아쉬웠지만 너무 매력있는 소재의 체크 셔츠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 번쯤 고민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엘보 패치 셔츠입니다. 요새 굉장히 많이 입고 다니는 셔츠인데 이 제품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얇은 이중지의 체크무늬 면원단을 사용해줬는데 거기에 수축률 최소화를 위해서 워싱을 한번 갈겨버렸대요.
그래서 만져보면 부드럽고 뽀들뽀들한 원단감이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그리고 엘보엔 사선 체크로 들어간 패치가 딱 막 박혀있어가지고 그냥 자, 어쨌거나 핏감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나와서 내추럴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코디 연출을 해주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가격도 약 십만 원으로 아워스코프랑 비슷한 선택지에 놓여져 있는 제품인데 두 제품의 매력이 약간 상반되다 보니까 취향에 맞는 걸로 고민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의 단점은 수량이 좀 빨리 빠지는 편이라 이게 조금 아쉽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체크 셔츠 몇 개 리뷰해봤는데 제가 가져온 제품들 말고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하게 멋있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기까지 하기엔 좀 아쉬움이 남으니까 갑자기 또 브이로그가 되는 건 아닐까 싶긴 한데 밖으로 같이 나가보자고요.
이번 시즌 폼 미쳐버린 브랜드 해칭룸의 체크 셔츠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되게 재밌는 점이 중간에 단추 세 개가 중심선에서 살짝 벗어나 있는데 이게 약간은 색달랐다? 패턴 자체도 약간 오라리가 생각나는 셔츠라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린넨 소재로도 이게 나왔어요. 마찬가지로 단추 세 개가 살짝 엇나가 있는 디테일을 보여주는 셔츠인데 이게 잘 보면은 린넨이라 비추는데 안감이 또 덧대져 있어가지고 오묘한 패턴감을 선사해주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팔꿈치에는 엘보 패치가 덧대져 있다. 어. 그리고 이거 말고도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해칭룸 셔츠 진짜 이쁜 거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구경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 헤리티지 플러스에서도 체크 셔츠가 나옵니다. 브랜드 분위기와 맞게 클래식한 체크 패턴 인상적인데 가슴팍에 헤리티지 플러스 로고가 박혀져 있다. 소재감이 굉장히 좋은 클래식한 체크 셔츠다. 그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애실미에서 팝업을 하고 있길래 방문을 해봤는데 마침 선우 형님이 계시더라고요.
어, 선우 형님.
어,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너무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체크셔츠 콘텐츠 때문에 잠깐 방문한 거거든요.
네네. 아, 체크셔츠 컨텐츠 제가 좀 도움 드려도 될까요?
그
근본이에요. 사실 체크셔츠가 어떻게 입으면은 찐따스러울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입으면 진짜 멋있을 수 있는 건데 그 한 끗 차이를 어떻게 하느냐는 체크셔츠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옷이랑 같이 코디를 하고 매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찐따와 멋있음의 한 끗 차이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엄청 쉽고 편한 옷인데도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멋있고 펑키하고 내추럴하고 자연스러운 무드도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체크 셔츠라고.
맞아요. 이 연, 맞아. 연출 방법에 따라서 이게 완전 색이 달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우 형님도 이렇게 말씀해주시니까 제가 말하는 것보다 신뢰감이 좀 더 생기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온 김에 애실미의 체크 셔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도 부탁드려봤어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수입 소재를 써가지고 우리밖에 없고 얘네들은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올 수가 있는 성능인 거고 그런 게 조금 다르죠.
음. 아, 네네. 어, 근데 텍스처감도 되게 네네, 러프하게 여기 써주시고 이것도 다 직접 하신 거예요?
재밌죠? 좋아요.
프리, 페인팅 같은 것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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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 핸드 페인트.
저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또 이런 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우리 브랜드의 매력이 손작업이랑 손기술들이 많고 예술 작품 같은 느낌들을 많이 가미하고 있어가지고 다른 브랜드에 싫증 많이 느끼셨었던 분들이 고객분들이 많아요.
이번에 되게 반응 좋더라고요.
반응이 상당히 좋아가지고 앞으로 그냥 지켜보기에도 재밌는 성장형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아 진짜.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자기 개성에 맞는 폼 미친 브랜드에 가가지고 체크셔츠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꼭 새 상품이 아니어도 좋다면은 빈티지샵에 체크셔츠가 그렇게 많거든요. 굉장히 유니크한 아이템을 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빈티지샵 방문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들고, 이거 다 부담스러워 어, 싶으면 스파 브랜드에서도 체크셔츠가 나오기 때문에 마실 나가서 스파 브랜드 한번 쓱 방문해보셔서 눈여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브랜드 말고도 다양하고 멋있는 브랜드에서 각자의 매력이 넘치는 체크셔츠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 라인업까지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어, 체크셔츠 소개해드리고 어쩌다 보니까 굉장히 유익한 인터뷰도 따왔는데 어, 선호 형님도 말씀하셨지만 체크셔츠가 연출하기에 따라서 정말 매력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꼭 사라! 이건 아니지만 계속해서 주목해보시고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또 가볼 건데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려있다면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패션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영바!